예, 오늘 이 건물을 이제 보러 왔죠. 이 1층에는 LG25 편의점이 있고, 땅이 이제 두 필지로 되어 있는 겁니다. 이제 한 두 필지로 되어 있어요. 그 2층, 3층까지 있네요. 2층을 한번 올라가 봐야겠습니다. 1층에는 이렇게 이제 학원이 있어. 학원이 있고요. 2층이 이렇게 있고, 3층도 이 건물 3층은 세를 두 가구가 사는다 이거지. 500에 20 또 25만원. 오른쪽 또 왼쪽에 이렇게 이제 살도록 되어 있네. 2층이 지금 현재 학원이나 한의원이나 치과병원 등등으로 다양하게 쓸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건물은 사서 이제 임대 수익용으로 쓰면 좋겠고, 1층에도 뒷면은 학원이 있고 앞에는 LG25 편의점이 있네요. 여기는 이제 강릉 고속버스 터미널, 아니 그 주문진 고속버스 터미널 바로 앞이에요. 여기가 오거리죠. 뒷면까지 한번 가보죠. 전체적인 땅은 163평이고, 지금은 이제 눈이 좀 많이 왔어요, 이번에. 건물의 규모가 꽤 있습니다. 뭐 최근의 트렌드는 모두 이제 관리의 문제예요. 관리. 이제 관리하는 기술, 관리하는 열정, 이런 것이 이제 세를 얼만큼 받을 수 있겠는가라고 결정되어지는 거죠. 여기 이제 주변 환경이 이렇게 이제 오거리고, 이제 서울 가는 고속 버스 터미널이고, 여기가 이제 서울에 가는 고속 버스 터미널. 여기가 이제 바로 주문진 시내죠. 주문진 시내에 들어가는 길. 주문진 시내에 들어가는 길이고, 근화아파트 6층 매매 24평 7,500 조정 018-3380-4619.
지금 보이는 것은 지금 명문 옥스퍼드 학원이고, 차일드 저기 지금 LG25 건물이에요. 약간 이제 그 오거리의 그 코너죠, 코너. 지금 현재 LG25 편의점 있고, 그 다음에 2층이 두 개 정도 비어 있고, 주문진이라는 동네, 주문진이죠. 1층에 편의점, 뒤쪽에는 학원, 2층에 지금 빈 공간이 두 부분이 있어요. 3층에는 주택이 500에 20, 500에 25만원.